이번 영상에서는 딥러닝을 공부할 때 꼭 알아둬야 되는 데이터 세트 몇 가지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딥러닝 분야에는 정말 다양한 이미지 분류를 위한 데이터 세트가 존재하는데요. MNIST, CIFAR-10, 이미지넷과 같이 다양한 데이터 세트가 자주 활용됩니다. 이것은 다양한 논문에서도 등장하곤 하는데요. 이렇게 자주 사용되는 데이터 세트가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딥러닝을 공부할 때는 새로운 방법이나 딥러닝 모델이 이전까지 제안되었던 다른 방법에 비해서 얼마나 더 개선시켰는지 이해하는 방식으로 공부하곤 하는데요. 이때 기존에 제안되었던 방법들보다 얼마나 더 우수한지 평가하기 위해서 동일한 데이터 세트로 평가를 진행하곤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딥러닝 모델을 동일한 데이터 세트에 대해서 학습을 진행하고 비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고로 이미지 분야에서는 특정 데이터 세트에 대해서 잘 동작하는 코드가 있다면 그 코드를 조금 바꾸어서 다른 데이터 세트에도 적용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MNIST, CIFAR-10, 이미지넷과 같이 다양한 데이터 세트에 대해서 거의 유사한 코드로 코드를 조금만 바꾸어서 학습을 진행하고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미지 분야에서 어떤 데이터 세트가 존재하고 각각의 데이터 세트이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MNIST는 0부터 9까지 숫자 데이터를 모아놓은 데이터 세트입니다. 하나의 이미지가 들어왔을 때 0부터 9까지 중에서 어떠한 숫자인지 맞히는 분류 작업을 수행하기 위한 데이터 세트입니다. 이때 7만 개의 데이터가 존재하고 각 이미지는 28픽셀 by 28픽셀로 상당히 작은 크기를 가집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CNN 분류 모델을 이용했을 때 GPU를 이용해서 학습을 하게 되면 10분 안에 99% 정도의 평가 정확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간단하고 쉬운 데이터 세트라는 점에서 일반적으로 이미지 분류 모델을 공부할 때 학습 목적으로 많이 사용되고요. 가끔 새로운 method가 제안되었을 때 그 method를 간단하게 테스트해보기 위한 목적으로 MNIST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어서 CIFAR-10인데요. CIFAR-10은 MNIST에 비해서 조금 더 큰 해상도를 가집니다. 바로 32x 32 해상도를 가지는 칼라 이미지입니다. 기본적으로 CIFAR-10 데이터 세트는 비행기, 자동차, 새, 고양이와 같이 사물 혹은 동물에 해당하는 10개의 클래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한 장의 이미지가 주어졌을 때 이러한 10개의 클래스 중에서 어떤 클래스인지 맞추는 분류 작업을 위해서 사용되는 데이터 세트입니다. 이때 학습 데이터는 5만 개이고 테스트 데이터는 1만 개입니다. 이때 CIFAR-10이 중요한 이유는 CIFAR-10에 대해서 잘 동작하는 모델은 이미지넷과 같이 큰 크기의 데이터 세트에도 어느 정도 잘 동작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분류 모델이 제안되었을 때 일반적으로 가장 먼저 학습을 시도해보는 데이터 세트가 CIFAR-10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CIFAR-10과 비슷하게 CIFAR-100가 존재하는데요. CIFAR-100 같은 경우는 여러 개의 상위 클래스가 존재하고 각 상위 클래스에 여러 개의 자식 클래스가 존재하는 형태로 구성됩니다. 이때 총 100개의 클래스가 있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우리가 분류 모델을 학습시킬 때 각각의 클래스당 충분한 개수의 이미지가 있을수록 성능이 잘 나오기 때문에 CIFAR-100는 CIFAR-10과 마찬가지로 5만 개의 학습 데이터만 존재한다는 점에서 각 클래스당 500개 정도의 이미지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CIFAR-10보다 더 어려운 task라서 마찬가지로 분류 모델이 조금 더 어려운 상황에서 잘 동작하는지 테스트하기 위한 목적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이때 말씀드렸듯이 각 부모 클래스에는 여러 개의 하위 클래스가 존재하는데요. 예를 들어 꽃이라는 상위 클래스에는 해바라기, 튤립, 장미와 같이 다양한 하위 클래스가 존재합니다. 이때 전체 하위 클래스의 개수가 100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STL10입니다. STL10은 CIFAR-10과 유사한데요. 차이점이 있다면 해상도가 더 크다는 점입니다. STL10은 96x96으로 조금 더 큰 크기의 색상 이미지로 구성되고요. CIFAR-10과 유사하게 비행기, 자동차, 고양이, 새와 같이 총 10개의 클래스로 구성됩니다. 단 이때 학습 데이터의 수는 좀 작은데요. 학습 데이터 수가 5000개이고 테스트 데이터 개수는 8000개입니다. 다만 이때 STL10만의 특징이 있는데요. STL10은 레이블이 없는 데이터를 10만 개 포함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즉 정답 클래스가 뭔지 모르는 이미지만 존재하는 데이터가 10만 개 추가적으로 제공된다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STL10은 레이블이 없는 데이터를 학습에 같이 활용하는 Semi-Supervised Learning과 같은 분야에서 데이터 세트로 많이 활용됩니다. 이어서 SVHN인데요. 집의 번호판을 촬영한 데이터 세트인데요. 해상도는 32x32의 색상 이미지입니다. 이때 이미지가 주어졌을 때 0부터 9까지의 숫자 중 하나를 예측한다는 점에서 MNIST와 상당히 유사한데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MNIST보다는 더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미지 내에서 여러 개의 숫자가 붙어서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중간에 위치한 숫자가 무엇인지 예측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학습 데이터 세트는 약 73,000개, 테스트 데이터 세트는 약 26,000개 정도로 구성됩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학습 데이터로 활용할 수 있는 조금 덜 어려운 추가 학습 이미지가 약 50만 개 정도 제공됩니다. 이어서 Fashion MNIST는 MNIST와 유사한 형태의 데이터 세트로 28x28 크기를 가지는 회색 이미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데이터 세트에는 셔츠, 코트, 가방과 같이 총 10개의 패션 관련 클래스가 존재하고요. MNIST와 동일하게 총 6만 개의 학습 데이터와 1만 개의 테스트 데이터로 구성됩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이러한 데이터 세트는 아직까지도 그 분류 모델의 성능을 평가하기 위한 목적으로 계속해서 활용되고 있고요. 2022년을 기준으로 아직까지도 많은 논문에서 baseline이 되는 이미지 분류를 위한 아키텍처인 최신 ResNet 모델 기반으로 각각의 데이터 세트에 대해서 분류 모델을 학습하면 대략 다음과 같은 평가 성능이 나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이미지 분류 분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대표적인 데이터 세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